궁합은 절대적으로 백 퍼센트가 맞는 궁합이 잘 맞는 궁합이 아니다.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에 있는 이 궁합이 가장 잘 맞는 궁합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왜? 네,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께 이어서 궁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혹여 지난번 영상을 안 보시고 오신 분이 있으시면 지난번 영상 보고서 넘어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그 얘기 들어보셨죠? 네 살 차이가 가장 잘 맞다. 이게 다 사 년 터울로 다 들어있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네 살 차이가 가장 잘 맞다고 하는데 이 띠궁합이 잘 맞아도 안 맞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정말 열 명 중에 여섯 명은 띠별 궁합이 맞아도 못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다음에 띠별 궁합이 안 맞아도 잘 사시는 분들이 워낙이도 넘쳐납니다. 이해가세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궁합을 봐야 정말 저 사람과 내가 맞는지 이런 거를 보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부모 간의 궁합을 봐야 돼. 양친 부모에 대한. 그 다음에 내 궁합을 맞춰봐야 돼요. 결혼할 적엔 그래서 양가의 부모님들 생년월일까지도 다 같이 받아서 우리가 점을 보거든요. 궁합이 맞는지 안 맞는지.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궁합을 보러 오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들이 있어요. 궁합은 절대적으로 백 퍼센트가 맞는 궁합이 잘 맞는 궁합이 아니다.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에 있는 이 궁합이 가장 잘 맞는 궁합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왜? 궁합이 너무 안 맞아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서로 간에 맞는 부분이 없으니까 서로 간에 다투기만 하고 서로 이해를 하지를 못하고 배려를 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아. 그리고 팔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는 궁합들은 서로 간에 배려를 하고 서로 간에 다 그래 네, 네 말이 옳아 하니까 싸울 일이 없잖아. 그러다 보니까 속 안에다가 서운한 부분을 담아두고 힘든 부분을 담아두고 하다 보니까 이 궁합이 맞지를 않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의 궁합이 서로 간에 어느 정도 맞춰지는 부분은 있고 어느 정도 맞는 부분은 있는데 이 여기서 부딪히는 부분은 서로 간에 조율해가면서 살 수 있는 부분이 없지 않아 많아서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일단 아무리 사주가 잘 맞고 궁합이 잘 맞아도 서로 간에 성향이 맞아야 되고 성격이 맞아야 되고, 또 쉬운 얘기로 궁합이 정말 잘 맞아서 결혼한 사람들도 바람이 나는 경우들이 많다. 왜? 서로 간에만 너무 맞춰지다 보니까 그것들이 틀어지는 경우들은 다른 사람을 찾게 되는 거야. 아, 저 사람과 내가 만나고 있는, 내가 살고 있는 저 사람과 조금 다른 사람을 만나고. 그래서 옛날에는 이 부부간에 서로 궁합이 맞지를 않으면 어떤 비방을 많이 썼냐면, 여러분들 들어보셨을걸요? 여기 보세요.
이게, 이게 여러분들 보신 분도 있고 안 보신 분도 있겠지만 여우 생식기예요. 여우 생식기가 남녀 간의 궁합을 잘 맞춰준다 그래서 옛날에는 이 가정이 있는 와이프들이 많이 써갔던 부적이거든요. 그 다음에 또 연인 관계에 헤어진 연인들을 붙일 적에도 이 부적을 쓰는데 이게 조금 위험해. 그래서 아무한테나 쓰지는 않아요. 그리고 옛날에는 어떤 부분들도 있었냐면 남자가 외도를 해서 처녀인 여자를 만났는데 그 남자가 돈이 많아. 그럼 이 외도한 여자는 이 남자를 잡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저 남자를 잡기 위해서 이런 부적을 쓰기도 했어요. 우리가 얘기를 하잖아요. 겉궁합과 속궁합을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 다음에 조상궁합과 부모궁합과 자식궁합을 얘기를 해요. 본인들 궁합과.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완벽하게 딱 맞춰지는 궁합은 거진 없다고 봐요. 허나 이 궁합들 중에 맞춰지는 부분들을 어떻게 어떻게 하면 맞춰질 수 있는지 그 부분을 물어봐야 된다는 거야. 우리가 궁합이 잘 맞는다 그러는데요. 어떤 부분들을 조심해야 될까요? 저희는 궁합을 보러 왔는데 어떻게 해야 서로가 잘 맞춰서 살 수 있을까요? 막말로 그렇잖아요. 이십 년, 삼십 년을 떨어져 살던 사람들이 서로 간에 습관도 다르고 성향도 다르고 말투도 다르고 먹고 싶어하는 것도 다 다른 사람들이 만나서 결혼을 하고 연인 관계가 되는데 어떻게 모든 것들이 다 맞을 수가 있겠어요? 다 맞으면 되려도 곤란하다니까. 돌다리는 두들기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